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5분 이야기 돈오의 김지적입니다. 주식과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한 후에 빨리 은퇴하겠다. 이런 것을 파이어족이라 하죠. Financial Independence 아니면 Retire Early족을 꿈꾸는 사람이 많이 있죠. 왜냐하면 이제 직장이 더 이상 그 사람의 노후를 보장하지 못하는 현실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배금주의 사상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파이어족과는 좀 다른 경로를 제안하고 싶은데요. 우리가 이제 빨리 은퇴하고 그리고 늦게 오래 살고 이런 시간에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 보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모차르트 같은 경우는 600여 곡을 작곡했죠. 지금도 많이 들려 있는데 그의 나이는 35세에 죽게 됩니다. 또 독일의 시인이자 정치가, 과학자, 그리고 독일 시성이라 할 수 있는 괴테인 경우는 83세에 죽었습니다. 그리고 파우스트는 81세에 파우스트를 탈고한 것이죠. 그러니까 나이가 많고 적고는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고 각자의 길은 과거에서 걸었고 또 현재도 걷고 있고 앞으로 걸어가는 그 길을 어떻게 주체적이고 창의적으로 나타내느냐에 따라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새로운 제안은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를 에서 뛰어난 기술을 갖게 되는 직업적인 독립, professional independence를 갖는 것이 정말로 은퇴를 가장 늦게 하는, retire를 late하는 가장 행복한 삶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도 약 50세에 직장을 나왔죠. 독립적으로 일하겠다는 그 야망이 아니라 이제 등 떠밀려서 나왔지만 그때 고민은 사실은 돈 문제보다도 어떤 일을 해야 될까 하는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이죠. 상당히 고민과 방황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럭저럭 그 20년을 지내왔을 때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때 어려움과 있었지만 그래도 지금은 이제 작가로서의 소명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둬서 그나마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직장에서도 똑같은 일을 해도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연봉을 주게 돼 있죠. 그래서 그 사람들은 시간만을 기다리고 있죠. 이런 사람들은 연봉이 자신의 가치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그 반면에 자신의 가치를 연봉에 관계없이 자신의 기술로 벌어들이는 돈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직장을 나와서도 계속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갖추는 것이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은 포도주처럼 살라. 오래 둘수록 숙성되고 그리고 깊은 맛을 내는 그 맛으로 살아야지 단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술 가지고서 돈으로 환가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 포도주와 같이 되기 위해서는 저절로 현명해질 수가 없는 것이죠. 여름에 좋은 씨를 뿌리고 그리고 가을을 잘 이루어야지 가을에 추석을 수확을 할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는 것은 항상 하지 않겠다는 말과 동의어가 됩니다. 지금 시도하지 않으면 언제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지금 여기에서 자신의 retire late를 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